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동글동글하게 해결해드리는 동그라미입니다. 서 있다가 발라당 넘어지고 두리번거리다 쿵 부딪히는 우리 고양이. 그저 귀여운 양청미인 줄로만 알았는데 병원에서 앞을 보지 못한다는 진단을 받는다면 얼마나 가슴이 내려앉을까요? 내가 평생 책임질 수 있을까? 걱정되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신경 써주면 괜찮아요. 오늘 저와 함께 그 방법을 알아볼까요? 고양이는 시각 의존도가 낮고 후각과 촉각이 아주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익숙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되도록 이사나 가구 배치를 바꾸는 것은 피해주세요. 만약 길목에 부딪힐 만한 물건이 있다면 치우고 뾰족한 가구 모서리에는 코너 가드를 붙여서 2차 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환경이 변했다면 처음엔 방 한 개의 구조에만 익숙해지도록 한 뒤 조금씩 행동 영역을 넓혀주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앞을 못 보는데 조명이 필요한가요? 라고 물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완전 실명이 아니라면 빛을 일부 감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조명을 켜주면 고양이가 그 빛을 기준으로 집안 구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기나 화장실 주변에 작은 방울 소리가 나는 장난감을 걸어두는 음향 표식을 활용하거나 특정 위치에 페로몬 스프레이를 뿌려 냄새로 구역을 구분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앞을 못 봐도 고양이는 고양이죠. 높은 곳에 오르고 싶은 본능은 여전합니다. 이 욕구를 무조건 막기보다는 안전하게 충족시켜주세요. 높은 곳에 가드를 설치해 떨어지지 않게 하고 바닥에는 푹신한 매트를 깔아 낙상사고에 대비해야 합니다. 놀아줄 때도 시각 대신 청각과 후각을 활용하세요. 소리가 나는 장난감이나 캣닙이 들어있는 장난감을 사용하면 우리 고양이도 즐겁게 사냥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집사님이 꼭 아셔야 할 점이 있어요. 시각장애 고양이 중에는 아주 대범한 친구도 있지만 반대로 굉장히 예민하고 적대적인 친구도 있습니다. 이런 성격 차이는 초기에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집사님이 외부 자극에 대해 긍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면 우리 고양이는 보이지 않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훨씬 밝고 관용적인 성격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평소 스킨십을 할 때 갑자기 만지면 고양이가 깜짝 놀라 사람을 피하게 될 수 있어요. 꼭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름을 먼저 부르고 코앞에 손을 두어 냄새로 먼저 인식하게 한 뒤 만져주세요. 또한 시력이 없더라도 눈 상태가 악화되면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주기적인 안과 검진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집사님의 세심한 사랑만 있다면 고양이는 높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그라미였습니다.